외형미란가요? 아니면 외쪽미란가요?
외벽미라는 이제 의미가 없지 않아?
써볼까?
외형 말고 여기 미라 붙죠?
여기 안 맞고?
아이, 아 근데 에바야.
그 미라 아니면은 하나는 뚫어놓고 하나는 막죠.
아 그렇게 할까?
어, 근접 치러 오기 전에 쏘면 되잖아. 그래도 뭐 연막 쓰면은 답 없긴 한데.
사장님 그거 어디 깔았어?
이게 맞나.
웬 애들이 레펠 타고 쳐다보는데 여기서. <laughs> 레펠 타고 쳐다봐.
어, 신호방해기. 대박 사건.
매버리 짤이야.
아니, 신호방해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저기?
어, 에이스 짤.
나이스.
좀 더 잘. 어.
도깨비 짤.
어디에요?
여기.
오, 미라 야무지네.
아, 미라 네.
<laughs>
오.
쌍창 매달려 있어요?
쌍창 아니고요. 여기 옆에 들어갔어요. 화장실. 화장실인. 화장실 라이언. 화장실 라이언인.
아, 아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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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집게도 왔는데, 집게? 집게 써마? 집게 써마. 화장실 라이언. 죽었네. 라이언 컷이야.
집게 집게.
집게 다 올라왔었어.
인인 집게 인. 서마이트.
자게 야나.
어, 설치 중. 설치 중이에요. 지금 설치 중이에요. 도매님 들어가면 돼요.
어, 와!
나이스.
호나, 알리바이.
나 안 보여.
뮤트. 나와, 매버리.
그래요. 드론은 소중하단 말이에요.
응.
너희는 게임을 싸가지 없이, 싸가지 없이 하지 않는구나.
특히 운하에서 좀 싸가지 없는 일 많이 하더라.
오, 아파.
아, 싸가지 없네.
잡았어요.
어, nice nice.
<laughs> 너무 싸가지 없어.
어, 나 이제 사리면서 벽 열어요. 이 새끼 뭐야?
오, 깜짝이야.
<laughs> 나, 나 개 무서워, 나 개 무서워.
어. <laughs> 깜짝이야. 뭐야?
어,
뭐야?
플로에서 여기서 봐주면 안 되나? 너무 무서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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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개 무서웠거든 방금.
뭐지? 뭘 본 거지 방금?
갑니다.
Gemini was taken out.
리전.
썬더버드 컷.
잠깐만.
일 번 핑 에고.
이 층 이쪽.
갑자기.
도매 그 화장실로 빠졌어, 리전.
들어가, 여기.
아,
You located a bomb.
이제 없어?
로트로 들어갔어요?
바로 여기 있는데?
아니, 빠졌어. 그냥 없어. 사람이 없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죠. 왼쪽.
머리였구나.
아이고. 와제 짱 잘하는데?
뭐야? 뭐지?
어, 뭐야, 도매. 뭐야?
어디 어디?
나이스. 썬더버드 사슴방 쪽.
Op four last stop standing.
라스트 사슴.
Must recover the defuser.
또 해야 되는데 옆에. 뭐야, 옆에 있지 않았나? Nice.
도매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깜짝이야.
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냐.
아, 나 키 큰 사람 별로 안 좋아해.
Op four has a defuser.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너무 부담스러워.
어, 그건 맞지.
그럴 수 있지.
Explosive ordnance is ready.
Kona prep to heal. Healing station set.
자, 다운.
도메링이 다 한다.
이 층 비질이에요.
가 어디야? 사이트가 어딘데?
이 층에 아니, 대기장소,
이 층이야? 사이트?
일 층 일 층 대기장소.
대기장소. 대기장소 먹었다. 하나 더. 나이스. 이 층에 비질. 아, 저기
Op four last operators.
네, 두 개. 총사, 총사. 총사 깨져.
어, 몰랐어.
중계 조심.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중계 조심. 원개에서 안 와. 하나 더. 오른쪽. 원개, 원개 소리 원개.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주식의 조피야?
노란 설. 부활 있어요. 이거 좋고요. 하나 원개로 했어요, 아까. 하나 더. 여기 있네요.
fifteen seconds left. Time expires in ten seconds.
할래요? 어우, 마이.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애들 안방 바깥에. 애들 아마로 들어갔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게임장에 아마로 들어갔어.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어, 저거 뒤에서 들어갔는데? 여기, 여기 좀.
아니, 밑에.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Mission successful.
그건 너무 강설이었단다.
Airtrap planted. Ready to go.
라이브 드로니.
에코가 있는데 에코가?
에코 있네. 에코 있어요?
어.
어라. 어레 뭐 있어요?
짤, 짤.
나이스. 잉. 반사. 일 번 핑 아루니. 일 번 핑 아루니.
아, 깜짝아. 피아노? 일 층으로 내려왔어요. 아,
빨핑 아루니.
Deploying drone.
반사.
You located a bomb.
공격 올라간다.
에코 이렇게 두 개 다.
그러면
먼저 올라간다.
원개, 원개, 원개 에고.
나 사이트 들어왔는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이걸 못 잡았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소리가 바로 위였구나 이거. 아,
이게 에고 있어서 도매야.
적응이 안 된다.
어.
어메.
원개 아직 있다.
One op four remaining.
나이스.
이캠 그거 있었어요.
제가 로테 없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Fifteen seconds remaining. Defuser is online.
나이스.
Op four eliminated.